네.
안녕하세요. 안으로 들어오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자,
얘기 두시고요. 좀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어, 에프엠 동물 메디컬 센터의 어, 고양이 수의사 최성영 수의사라고 하고요.
네.
음, 우선 오늘 이제 건강검진 때문에 오셨는데 뭐 애기 뭐 최근에 뭐 특별히 아프거나 뭐 문제가 있거나 하는 부분들은 없으실까요?
네. 그런 건 없는데 건강검진을 해서.
음. 좋습니다. 우선은 전반적인 애기들이 어떻게 지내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좀 들었고요. 이제 오늘 검사 항목들에 대해서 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 거예요. 어, 안과에서 초음파 같은 부분들을 평가를 할 수 있는데, 육안적으로 사실은 특별한 부분들이 많지 않다면 어, 모든 검사들을 다 진행을 하는 것보다는 우선은 어, 애기의 눈 상태를 시진을 하고 만약에 문제가 있는 부분들이면 평가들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문제들 혹은 이제 영양적인 문제들, 혈당, 뭐 췌장 관련된 효소들, 뭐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다 평가를 할 수 있는 검사가 될 거고요.
네.
이제 들어갈 거고요. 음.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잘 컸어.
다녀올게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올게요. 여기 나올까? 어우, 잘했어. 어우, 잘했어. 네, 잠깐만 나올게요. 자. 네, 잘했어. 잠시만요. 아니 잘해. 아니 잘해. 기본적인 지금 음, 눈 상태를 평가하는 거고요. 결막의 충혈들이나 이제 어, 수정체의 이제 혼탁도나 뭐 그리고 홍채 색상들, 그리고 홍채 변성들 이런 것들이 있는지를 보는 거고요.
귀는 육안상으로 보세요?
어, 우선은 육안적으로 뭐 이렇게 귀지의 양상 이런 것들을 평가를 하고요. 이제 조금 있다가 이제 검이경이 있는 곳으로 옮겨서 검이경 쪽을 통해서 귀 안쪽도 상태를 평가하게 될 것 같습니다.
치아 상태는 어떤 편이에요?
어, 우리 친구는 치아흡수성 병변이 있는 상태라서 이미 어, 하악에 작은 어금니 하나는 소실이 되어서 보이지 않는 상태인 것 같고요. 그 치아 이후에도 음, 상악에도 약간의 흡수성 병변들이 좀 의심이 되고, 앞니도 지금 이렇게 빠져가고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아마도 어쨌든 치과적인 부분들에 대한 체크들과 함께 어, 스케일링은 좀 필요할 것 같고, 필요하다면 이제 흡수성 병변이 이제 많이 진행되어 있는 치아 같은 경우는 어, 발치를 통해서 치료를 좀 진행을 해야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잘해.
이 아이는 건강검진이 처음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 검사 진행하는 거예요?
음, 지금은 혈압 재는 거고요. 이제 고양이들이 어, 혈압과 관련된 질환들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혈압이 너무 높거나 혹은 반대로 낮으면 어떤 문제들을 가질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어, 제가 생각을 하는 거고, 혈압 자체가 어, 낮은 것들은 굉장히 큰 문제가 사실은 될 수 있고, 이제 높은 것들은 물론 병원에 와서 긴장 때문에 혈압이 좀 높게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긴 하지만 어, 그런 것들이 또 질환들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혈압을 재서 애기들의 상태들을 평가를 하고, 어, 사실은 병원에 왔을 때 높다고 해서 무조건 이것들이 문제다라고 말을 하지는 않지만 어, 연속적으로 병원에 왔었을 때 혈압을 체크하는 습관들과 저희가 이제 검진 속에서 이제 그런 부분을 확인하면서 아기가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혈압들의 큰 변화들이 생기지 않는지를 저희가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피아는 그 혈액 검사 총 몇 종이 진행되나요?
네. 우선은 이제 보호자분들이 이제 어떤 검사들이 진행되는지를 좀 궁금해하시고 또 뭐 몇 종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각각의 어떤 검사 항목들마다 보는 것들이 좀 많이 다르고 이제 그것들이 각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우선 우리 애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이제 씨비씨라고 해서 빈혈 수치, 이제 혈소판, 백혈구 수치 같은 것들을 평가하는 검사 진행하고요. 이제 혈액가스 검사를 통해서 전해질의 불균형이랑 산증이 있거나 알칼리증이 있는지를 평가하는 그런 검사들을 진행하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혈청 검사 중에서 열일곱 가지를 보는 항목들을 통해서 어, 전신적인 기능들에 대한 평가들 진행할 거고, 우리 애기가 이제 어, 아무래도 어릴 때 구조가 됐었던 친구다 보니까 음, 그 백혈병 같은 부분들이 어, 감염이 잠복으로 되어 있는 경우들도 간혹 있을 수 있어서 백혈병 검사와 음, 면역결핍 바이러스를 볼 수 있는 콤보 키트 검사와 함께 심장사상충의 감염 여부를 확인하는 검사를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접종이 이제 되기는 했는데 기초접종에서 완료가 다 되지, 기초접종에서 보강접종까지 이어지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서 접종을 하지 못한 시기들이 조금 지난 것 같아서 항체가 있는지에 대한 여부들을 확인하고 음, 필요하다면 보강접종이 진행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에스디엠에이라고 해서 신장의 어떤 기능들을 어, 보는 그런 검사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proBNP 이런 것들도 같이 체크를 할 거고요. 어, 또 이제 나이가 이제 일곱 살이다 보니까 갑상선까지는 좀 체크를 해보는 것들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는 질환들이 고양이들한테서 굉장히 흔하게 발생되는데 보통 칠 세에서 팔 세 이후에 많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평가를 해가면서 어, 수치들을 확인하고 또 추후에 이제 검진을 통해서 그 수치를 기준으로 봤었을 때 얼마나 큰 변동이 있는지를 평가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포지션. 편하게 누워요. 아유, 잘하고 있어. 야, 잘하네. 움직이는 거니까 이제 될 것 같아.
같이 설명할게요.
우선은 고양이들은 이제 심장들이 이제 굉장히 빠르게 뛰고 있는 부분들은 있기는 하지만 어, 기본적으로 파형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 심장이 뛰는 파형들이 정상적인지 아니면 어떤 파형들이 비정상적인 부-, 부분들이 있는지를 확인을 해서 그런 부분들이 혹시나 애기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 심장 질환들 이외에도 심장의 전도와 관련된 부분들의 문제가 있었을 때는 그 부분들에 대한 평가들을 하고, 그리고 그 부분들에 대한 평가를 통해서 치료를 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하면 그런 부분들을, 어, 진행을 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저희가 이제 고양이들 같은 경우들도 이제, 어, 수술 전에 이제 마취 전 검사를 할 때 저희가, 어, 심장의 전도를 평가를 하는 심전도 검사를 꼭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제 마취 중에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이나, 어, 리스크들을 최대한, 어, 줄여나가는 부분들도 저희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보는 거고요. 실제로, 어, 고양이들에서 특이적으로, 어, non-compaction cardiomyopathy라 그래서 심근이 어, 일부 소실되는 그런 질환들을 가지고 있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심장의 전도들이, 어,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애기들이 일시적으로 심장이 뛰다가 안 뛰다가 뛰다가 안 뛰다가 하는 부분들이 생기면서 산소 공급에 문제가 생기면서 기절을 하거나 쓰러지는 경우들이 있는 환자들도 실제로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심전도를 평가를 통해서 어쨌든 심장에서의 전도상에서의 문제들, 그리고 그런 것들이 질환적인 부분들과 이어지는지를 평가하기 위해서 심전도를 검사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괜찮아.
흉부 찍을게요. 네, 편하게 찍겠습니다. 자, 편하게 조금만 내려갈게요. 네, 좋습니다. 복부 찍겠습니다. 자, 이제 브이디로 흉부부터 촬영하겠습니다. 어이야, 괜찮아, 괜찮아. 네, 됐습니다.
그런 데가 맞거든요. 잘 받으시고 그 여기 일단 핫팩 하나 있고요. 지금 나머지 핫팩 돌려놨거든요.
음, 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귀 간지러워. 아이, 간지럽다.
손 미는 대로 다
이거 되게 이상하다. 알았어.
음, 괜찮아, 괜찮아.
어, 기분 안 좋아. 어. 음, 알았어, 알았어. 음, 다 했다, 다 했다.
지금 방광 쪽 보고 있는데 우선 방광 안에 슬러지들이 좀 확인이 돼요. 그리고 단순하게 방광에 슬러지가 소량 있는 것들이라고 하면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는데, 일부 방광 앞쪽에 벽이 조금 비후되어 있는 부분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임상 증상들도 굉장히 중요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방광의 염증들이 심하진 않지만 조금은 있는 상태라서 그런 방광에 대한 부분들이 관리가 조금 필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뭐 여기 있어. 오이, 잘해. 오이, 잘해. 오이, 잘해. 또. 음, 별거 아니잖아, 그지? 오케이. 오이, 잘해. 괜찮아. 음.
오, 다 했네, 다 했네. 우리 공주님 다 했네요.
와우. 어, 방광부터 설명드릴 건데, 어, 방광에 이제 소량의 슬러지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어, 고양이들은 일반적으로 이제 슬러지들 때문에 문제들이 되는 경우들이 많고, 그래서 그런 증상들이 유발이 됐었을 때 빈뇨 증상이나 혈뇨 같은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부분들은 좀 봐야 될 것 같고, 이따가 어, 저희가 요 소변을 채취를 해놓은 것들을 어, 검사를 통해 가지고 이제 검사해 놓은 부분들은 또 설명을 드릴 테니까 그걸 보고 또 말씀을 나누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우측 신장도 마찬가지로 이제 어느 정도 약간의 뭐 노령성의 섬유화 정도, 노화 정도가 보이긴 하지만 어, 연령으로 생각을 했었을 때 대략적인 연령 대비 신장의 구조들은 아직까지는 양호하게 구조. 어, 오늘 어쨌든 긴 시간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또 다음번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